오늘은 포인트가 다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기초 연산 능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 거예요. 이게 왜냐하면 자료 해석에 그래프나 표를 해석하거나 뭐 자료 해석 문제를 풀거나 지문을 해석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들의 대부분, 그러니까 거의 다가 기초 연산 능력이 없으면 풀기 힘든 문제들이어서 기초 연산 능력이 사실은 좀 중요해요. 근데 그 기초 연산 능력 중에서도 저희가 문제를 풀 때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수학을 배우셨던, 학창시절에 배우셨던 수학적인 식이나 계산 가지고는 일 분이나 이 분 안에 문제를 절대로 풀어내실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소관계를 비교할 것이냐, 어떻게 빠르게 계산을 할 것이냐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초점을 조금 맞춰서 오늘은 진행을 할 거여서 들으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어렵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렵다라는 게 생소해서, 네, 생소해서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최대한 제가 어, 잘 이해하고 가실 수 있게끔 네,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수리 능력은 첫 번째로 어, 문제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. 문제를 읽으시고 문제를 좀 잘 파악하신 다음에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냐 접근법을 어, 정하셔야 되는데, 어떤 문제를 풀어낼 때 그 풀이법이 꼭 하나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. 뭐, 뭐, 어, 예를 들어서 방정식을 세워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도 있고요. 보기에 있는 결과물을 가지고 대입해서 풀어낼 수 있는 문제도 있고요. 그러니까 같은 문제지만 풀이법이 다양하게 있어요. 그 다양한 풀이법들을 일단은 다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그 중에서 빠른 방법들을 체화시켜서 익히시는 게 좋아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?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, 기초 연산 능력은 어찌됐건 간에 어, 기본적으로 기관에 들어가셨을 때 업무적으로 다 필요한 거고, 숫자 하나의 차이가 굉장히 큰 후폭풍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회계정리나 뭐 급여 관련된 목록을 만드는데, 또는 회사의 예산 관련된 표를 만드는데 숫자 하나가 틀리면 그것의 금액이 확 바뀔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정확해야 됩니다. 계산도 정확해야 되고 결과도 정확해야 되고, 그래서 빠르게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처음부터 빠르게 하려고 하진 마시고 방법을 익히셔서 어, 빠르게 푸는 건 나중에 하시는 훈련이시지만 일단 정확하게 비교하시고 풀어내시는 게 먼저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이론적인 설명은 없습니다. 수리 파트는 이 이론에 관련된 걸 물어보지 않아요. 문제와 연관돼서 물어보지 않기 때문에 이론 파트는 넘어가고요. 대표 유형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대표 유형 넘어가시면 교재로 백 페이지죠. 자, 백일 페이지, 백일 페이지에 있는 대표 예제 문제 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 문제 가지고 일단은 스타트를 하고요. 요 문제 끝나고 나면 뒤에 공, 그 교재 나와 있는 것 중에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가 기초연산 능력 관련된 문제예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스물다섯 문제만 어, 지금 강의하는 시간하고 이따가 문제풀이 시간에 한 시간 정도를 다룰 거고, 나머지 한 시간은 어제 예고, 예고 드렸던 것처럼 제가 프린트물 드릴 거예요. 그리고 그 프린트물에는 지금 교재에 보시는 문제들은 전체가 다 기초연산 능력의 문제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자료 해석의 유형의 형태를 띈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거 말고 기관마다 어, 응용수리 파트를 출제하는 기관이 있어요. 소금물의 농도나 속도, 가, 뭐 거리, 거리 속도 시간, 뭐 요거 관련된 문제나 아니면 뭐, 어, 확률이나 뭐 이런 인, 예전에 인적성 시험에서 등장했던 수리 파트에 관한 문제들을 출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것들도 그거는 한번 공부를 해놓으시고 그걸 어떻게 푼다라는 걸 익히신 다음에 그 문제가 한두 문제, 두세 문제 나오셨을 때 가져가셔야 되는 문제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료 해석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양이 방, 그 나오는 지문과 자료 해석할 게 방대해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고 하면 그거는 공부를 일단 하시면 쉽게 빠른 시간 안에 가져가실 수 있는 것들이어서 그거는 훈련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거까지 오늘 좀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. 제가 자꾸 <clears throat> 입이 말라서 중간중간에 자꾸 마시게 되네요. 자, 일단은 대표 예제 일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를 좀 먼저 볼게요. 귀하는 인사팀에 근무하는 사원이다. 최근 실시한 인사평가의 기록을 바탕으로 하반기에 승진 인사를 하고자 한다. 자, 과목별 가중치가 정해져 있을 때 승진 대상자는 누구인가? 자, 예를 들어서 실제로 기업, 기업에 들어가셨을 때 인사팀에서 근무하시고 이런 업무를 받았다라고 상상해 볼게요. 자, 승진 대상자를 이 중에 골라야 되는데 계산을 잘못해서 B가 승진해야 되는데 A를 승진시켜버렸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뭐 위에 상급자한테 가, 가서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계산을 잘못해서요. D가 아니고 A네요. <laughs> 저희 취소하시고 A로 바꾸시죠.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산을 하셔야 돼요. 근데 물론 뭐 기업에 들어가셨을 때는 뭐 기본적으로 계산기도 쓰시고 하시겠지만 어, 눈으로 보셨을 때 자료를 파악하는 능력이 조금 있으셔야 되니까 이런 문제들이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거에 관한 설명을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 보실 건 가중치예요. 가중치는 각각을 또 동일한 그 뭐 기준의 점수들로 매겼더라도 어떤 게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나, 않냐에 따라서 그 중요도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가중치를 가지고 계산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지만, 이 가중치는 어 쉽게 생각을 할게요. 이 대표예제 밑에 보시면 풀이가 나와 있을 거예요. 보이시죠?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풀어놨죠. 아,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아니라 A부터 E까지 계산 결과값을 다 적어놨죠. 자, 실제 문제 푸실 때 이렇게 풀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됩니다. 암산이 굉장히 뛰어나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네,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 주어진 자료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볼 것이냐라는 거의 부분인데, 첫째는 가중치가 나타나 있으면 일단은 이렇게 생각할게요. 삼십 퍼센트의 가중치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점수들하고 이 삼십 퍼센트의 가중치가 삼십 퍼센트가 영 점 삼으로 보이셔야 돼요. 백분의 삼십이니까 영 점 삼으로 바로 보이셔야 되는데, 이게 어, 수리능력 파트를 공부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분수 가지고 계산하는 게 편할 때가 있고 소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게 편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내일, 아, 월요일 날 조금 많이 나오는 분수값이나 소수값에 관한 건 쭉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거는 조금 숙지를 하고 계신 게 좋기는 한데, 자, 일단은 이건 영 점 삼, 영 점 사, 영 점 일이잖아요. 근데 그거를 그냥 조금 편하게 뭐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십 퍼센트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. 어찌됐건 간에 얘하고 얘는 곱해지는 값이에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? 자, 근데 영 점 삼으로 계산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소수점 계산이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어차피 얘네들을 곱해서 다 합계를 낸 거 가지고 비교하실 거죠. 그러면 어차피 다 백분의예요. 이해되시나요? 그리고 어차피 다 공이 하나씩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자릿수가, 소수점 자릿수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왜? 나는 정확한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A부터 E까지의 대소관계만 비교할 거기 때문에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정확하게 계산하지 않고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게 첫 번째고, 자, 이 가중치를 여기다 다 곱할 거예요. 이 가중치도 여기다 다 곱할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친절도, 적극성, 결단력은 가중치가 다 똑같죠? 그러면 내가 이 동일한 가중치를 굳이 얘네들을 다 합쳐서 얘네들을 다 따로따로 따로 곱해서 더할 필요가 있다, 없다? 없다라는 거죠. 요 세 개의 항목은 이거 세 개를 더한 값을 여기다가 명시를 해 놓으신 다음에 거기에 가중치를 곱해서 푸시는 게 조금 더 빨라요. 이해되셨나요? 네. 그래서 일단은 천천히 계산을 좀 하긴 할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일일이 다 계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요거 다 더한 것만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육하고 육하고 팔은 계산하기 어렵지 않습니다. 얼마 나오죠? 이십이라는 수치가 나온다라는 거 빠르게 보실 수 있겠죠. 네. 그 다음에 팔이 세 개니까 이십사가 나올 거고요. 삼이 세 개니까 구가 나올 거고요. 어, 구구육이니까 요거는 이십사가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오가 세 개니까 이십오가 나올 거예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. 십오가 나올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런 계산들은 빠르게 하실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시면 여기에 있는 표에 이렇게 옆에다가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보기가 깔끔하고 좋겠죠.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일단 하시고 이거에 대한 계산을 할 건데, 첫 번째로 아니 다섯 명 중에 비교해서 낮은 것들은 떨어뜨리는 게 낫잖아요. 제가 뭐 내가 일일이 문제 풀 때마다 계산하는 것보다. 조금 비교를 할게요. 자, 봤더니 B하고 D가 점수가 동일하다는 거 보이세요? 칠, 팔, 이십사, 칠, 팔, 이십사 동일하죠. 그러면 얘네 둘은 제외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해되셨죠? 왜냐하면 문제 자체가 승진 대상자, 그러니까 가장 높은 점수인 사람 한 명을 고르는 거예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은 일단은 제외시키셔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B하고 D는 답이 될 확률이 없습니다. 고려 안 하셔도 돼요. 이해되셨죠? 네. 그러면 에이씨 이, 이, 에이씨 이를 가지고 어, 계산을 할 건데 이를 볼게요. 그러니까 계산을 하시기 전에 이런 것들을 다 거치시는 거예요. A는 십칠, 이십 점을 받았죠. 그리고 B는, 아, C는 십 점, 십 점, 구 점을 받았어요. 근데 이를 봤더니 육 점, 육 점, 십오 점이에요. 가중치가 제일 높은 전문 지식에서도 가장 낮은 점수고요. 두 번째로 높은 영어에서도 이, 이가 제일 낮죠. 그리고 여, 이, 이 정성평가에서도 이가 제일 낮죠. 그럼 얘는 어찌됐건 간에 계산하지 않아도 가장 낮은 점수이기 때문에 이미 탈락. 이해되셨나요? 그래서 이도 보실 필요가 없어요. 그럼 계산은 몇 개만 하면 되죠? 두 개만 해주시면 돼요. 디테일하게 계산을 들어가실 거면. 그래서 A라는 것과 C라는 것만 계산하셔서 가실 건데, 얘는 가중치가 높은 게 얘가 더 높긴 한데 이것 때문에 조금 불안해요. 이게 너무 낮아요. 그죠? 얘랑 비교했을 때 이게 너무 낮으니까 실제로 계산을 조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보면 백분의라는 거 하고 여기에 영이라는 건 고려하지 않고 계산할게요. 제가 그냥 삼이라는 숫자랑 십을 곱하면 삼십이 나올 거고요. 사라는 숫자랑 칠을 곱하면 얘는 이십팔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삼십하고 삼십이 나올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네. 그러면 이제 내가 해야 될 건 이거 세, 아이고야. 요거 세 개의 값을 더하는 거, 삼십하고 이십팔하고 이십을 더하는 거하고 삼십하고 삼십하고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자꾸 계산이 틀리네요. 사십이죠. 얘가 사십이죠. 삼십하고 사십하고 구를 더하시는 거. 둘 중에 큰 거 비교하시면 되겠죠? 네, 둘 중에 큰 건 C가 나온다 라는 거 보이시나요? 네, 그렇게 답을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네, 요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대표 예제는 요렇게 일단은 풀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. 그래서 어, 대표 유형 두 번째 거는 제가 월요일 날, 월요일 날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거고, 어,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제 예상 문제로 들어갈 건데요. 요거는 제가 오늘은 원래 저희 의사소통 능력 강의할 때는 한 시간 동안 제가 계속 조금 드리는 식의 강의를 하고 그 뒤에 문제 푸는 시간을 타이머 맞춰서 드렸잖아요. 근데 오늘은 지금부터 조금 문제 푸는 시간하고 병행해서 드릴게요. 왜냐하면 어, 여기 파트는 그냥 처음부터 이건 어떻게 푸는 게 빨라요 라는 걸 들으시는 것보다 본인들이 그래도 문제를 보고 조금 접근을 해보시고 고민을 해보시고 난 뒤에 들으시는 게 조금 도움이 더 되실 거예요. 그래서 문제 푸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일 번부터 그냥 순차적으로 풀 거예요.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보시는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, 그러니까 다섯 문제씩만 끊어서